안녕하세요. 금녕암 김박사입니다. 슬기로운 무당생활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세발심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렇게 발을 이렇게 동그랗게 세 개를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어떤 세발심지를 할 거냐? 요거 할 거예요. 요거 여러분들. 요 세발심지 할 겁니다. 이건 정면으로 보시는 거고요. 위에서 보시면 요렇게. 이거는 발이 조금 더 안정돼 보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해놓은 것보다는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산발이 형식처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보기에 더 편할 수도 있고, 혹시라도 이렇게 만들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서 조금 띠뚱띠뚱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렇게 산발이 형식으로 이렇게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이거는 지난 시간에 해봤으니까요. 오늘은 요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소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고 창호지 같이 약간 두께감이 있는 거는 꼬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보송보송하고 낭창낭창하게 생긴, 이렇게 만지면은 약간 이렇게 천 만지는 것 같은, 면 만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소지가 있어요. 이렇게 하얀 소지. 이걸 가지고 똑같이 꼬는 건 여러분 똑같아요. 꼬는 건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꼬아줄 거예요. 꼬으실 때는 뭐 왼손잡이도 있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왼손잡이도 있으실 수 있고, 뭐 오른손잡이도 뭐 많이 있으시고, 그렇지만 본인이 꼬는 거는 어느 방향으로 꼬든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한 번씩 꼬다가 중간에 너무 안 꼬아진 부분이 많다 싶으면 한 번씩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있는 힘껏 당겨도 이건 찢어지지 않아요, 여러분들. 터지지 않습니다, 중간이. 그래서 더 이상 꼬아지지 않는다, 정말 힘들다 할 때까지 꼬아 주셔서 이거를 반으로 접으면 요렇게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꼬여요. 요럴 정도로까지 꼬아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손가락을 넣어서 돌려주시고, 너무 꽉 돌리시면 나중에 손가락 안 빠집니다. 어느 정도 돌리시고 손가락은 빼서 이렇게 잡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쪽 끝으로 계속.
돌려주시면서도 한 번씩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 중간에 공기가 빠지고 이 종이들끼리 결속력 있게 이렇게 꽉 잡아줘야 얘가 이제 옆으로 처지거나 휘어지거나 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거든요. 이걸 잘 꼬지 않으면 아무리 세발심지를 잘 모양을 잡아서 잘 만들어 놨어도 이게 위가 자꾸 이렇게 꺾어지게 돼요. 이 속에 비어있는 공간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꼬시면서도 항상 당겨 주셔야 돼요. 이렇게 쭉 길이로 이렇게 쭉 당겨 주시고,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요선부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개수는 요 개수를 하나씩 올라가는 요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 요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내려와서 제 개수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는 6개, 7개에서 잡았습니다. 오늘은 7개, 8개에서 잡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8개, 9개를 잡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오늘은 왜냐하면 발이 이렇게 넓어졌으니까요. 7개, 8개에서 잡던지 8개, 9개에서 잡던지 상관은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8개, 7개, 8개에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쭉 벌리시는 건 똑같아요. 요렇게 쭉 벌리셔서 이쪽 오른손에 잡은 거는 내 쪽으로, 왼손에 잡은 거는 바깥쪽으로 해서 요 나머지 부분을 어차피 요렇게 지난 시간에 만든 세 발 했던 형식처럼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여기서 더 꼬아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꼬아진 방향으로 얘는 이쪽으로 더 꼬고 얘는 저쪽으로 눕혔으니까 반대쪽으로 더 꼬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은 꼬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더 꼬으시면 되고, 발의 크기에 따라서 위가 너무 이렇게 길으면 또 잘 안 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걸 태울 때 너무 길면 끄름이 많이 나고 하니까 요만큼 좀 어느 정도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안정감 있게 딱 서 있는 세발심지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요거는 여러분들 요거 비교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좀 발이 크죠? 이거는 8개, 9개에서 잡은 겁니다. 요건 좀 발이 적죠? 이거는 7개, 8개에서 잡은 거예요. 아무래도 발이 크면 안정감이 더 있겠죠. 이렇게 8개, 9개에서 잡으셔도 돼요. 이건 7개, 8개에서 잡은 겁니다. 요렇게.
여러분들 요거는 우리가 이제 위를 조금 뾰족하게 잘라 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것까지 설명드릴게요. 기름 그릇에, 기름종지에 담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걸 기름종지라고 했으면 여기 기름을 부어 주시겠죠. 여기에 이 기름을 먹게 담궈야 돼. 그러면 얘는 뾰족하게 잘라 놓은 거고 이렇게 담그시면 돼요. 거꾸로 이 심지가 기름에 묻도록 이렇게 이렇게 담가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기름을 먹고 여기서부터 먹겠죠. 여러분들 끝에서부터 기름이 먹어오겠죠. 그래서 먹어오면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먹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나중에 올려놓는 용도니까 여기까지는 기름이 다 먹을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거꾸로 요 심지 부분이 기름에 닿게 이렇게 담그시는 겁니다. 이렇게 담가 놓으셨다가 잠깐 이만큼 심지 부분까지 기름이 먹었다 하면 이렇게 빼서 이렇게 건져 놓으셔도 돼요. 아니면은 그냥 요걸 계속 담가 놓으셨다가 말미 드릴 때 그냥 꺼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이렇게 발이 좀 넓은 모양의 세발심지를 만드는 법을 오늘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슬기로운 무당 생활을 위해서 노력하는 금녕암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